어, 라그 제니라는데? 어, 왔대, 왔대. 적들 왔다니까 갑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음. 와, 씨. 야, 이거 맞냐? 와. <laughs> 야, 이거 너무, 야, 이거 너무한데? 야, 너무 많은데? 보이면 가겠는데, <laughs> 이건, 야, 이거 아니잖아. <laughs> 이거 아니잖아. 그래도 갈까? 저걸로? 어, 아, 어! <laughs> 아, 이제 죽였어야 되는데. 와, 저걸 못 죽인다고? 그렇지. 아, 벅지. 그래. 벅지야. 죽어! 나와야겠다, 내가. 나오자. <laughs> 아, 여기서 안 막나, 이거?
잡았죠?
와, 핫.
피해주고 피해주고
오, 핫, 이거, 씨. 핫은 진짜.
피해주고 피해주고
야. 알아. 그래, 자빠졌다. 오케이. 아, 저거, 씨. 오케이, 허심장 처치. 오케이. 어, 니김, 오케이. 자, 자빠졌다. 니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이거. 끝나서. 아, 저 죽일 수 있었는데. 이거, 아, 저거, 씨. 아, 아, 잠깐, 잠깐. 아, 아, 핫 죽였어야 되는데. 까비. 여기다 두고, 애들 몇 명이나 죽나 보자. 어, 오치, 죽였다.
피해주고.
아, 아이, 나도 한 명 죽이고 죽었네. 야, 죽어라, 니들. 그렇지, 죽이고. 야. 그렇지, 이렇게 애들 죽잖아. <laughs> 오케이, 처리하고 나가자. <laughs> 아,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너 일로와, 일로와.
아, 상자 방해하러 가야 되는데. 어, 저 방해해야 되는데. 방해하기가 쉽지 않네. 상자 다 깐 것 같은데, 이러면. 일 초 일 초가 너무 길다. 상자 다 까진 것 같아요.